운동 가세요?
<laughs> 뭐 그 사진을 찍느라라는가?
예. 똥 싸러 나왔어요.
고네도 세상에 부글부글해라. <laughs>
많이 크죠?
어, 엄청 커. 안 커네?
순놈요.
순놈이야?
예, 예.
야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
다리가 없어요, 앞다리가.
뭘?
앞다리가 없어요.
이 짝이?
예, 한쪽이 없어요.
어머나. <laughs> 웃겨 죽겠네. 그래도 잘 걸어댕겨.
예, 절뚝거리면서 다녀요. 쩔뚝거리면서.
아유, 세상에 어떻게 다 그랬어?
덫에 걸렸어요.
음. 아니, 배는 병신이야, 그럼?
아니요, 저 잘렸어요, 덫에.
아이고, 어떻게 다 그랬어?
산에서 덫에 잘렸어요.
어머나. 어머, 이 세상에 그래도 저렇게 돌아댕기네.
예.
<laughs>
이제 날 다 풀렸어요?
응?
이제 날, 이제 안 추워요?
뭐, 겨, 겨울 났으니까 뭐, 아유, 아직 뭐, 이렇게 눈이 뭐, 끝이나.
끝났어요, 이제? 아직 멀었어요? 이월 달 되면 이제 안 춥죠, 이제?
어, 그래. 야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<laughs> 뭘 그렇게 봐? 에휴, 웃어 죽겠네.
거기 뭐가 보이나 본데요, 저기?
아무것도 없는데 뭐.
아니, 얘가 뭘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뭐가 보이나 봐요. 저 있네.
어디?
저 노란 거.
아, 저기 고내게 있네.
저 있네.
아, 야.
<laughs> 그,
<laughs> 야, 사람보다 네가 더 똑똑하다, 야.
거봐요. 뭐가 있으니까 보죠, 거기를.
어, 그게 왔다 갔다 그러니까 그랬는데. 가봐.
예.
너 가봐. 에휴, 무서워 죽겠네.
그러니까 뭘 보이니까 보죠, 얘네가.
세상에. 쟤는 저, 이 집 꼬내도 아닌데 아주 맨날 저렇게 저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래. 쥐, 쥐도 없는데.
저 식당집 아니, 식당집 고양이 아니에요?
몰라, 누군지. 웃어 죽겠네. 가봐. 네 친구 저기 있잖아.
네.
<laughs> 아유, 세상에 그래도 저렇게 한짝 저렇게 한짝 발이 없어도 그렇게 잘 쫓아다니네.
네.
안 코네?
순놈요.
순놈이야?
예. 여덟 살, 이제 여덟 살 됐어요.
어, 그래?
여덟 살.
들어 보여 나이가.
네.
저놈 저리 들어가 거기 집이 있나? 맨날 저 저기서 맨날 저기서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그래.
예. 음. 점심 드셔야죠.
먹었어.
가봐, 쫓아가봐. 넌 못 가? <laughs> 아유, 안 코네요?
순놈요.
순놈이요?
예.
부글부글해라.
뚱뚱하죠?
예.
뚱뚱해요.
엄청, 난 새끼 가진 줄 알았어.
예. 원래 종자가 좀 커요.
아유.
큰 고양이에요, 큰 고양이.
<laughs>
어디 동네 한 바퀴 도실라고요?
아유, 그냥 심심해서 그냥 나왔어.
오늘 날씨가 엄청 좋은데요.
예. 눈은 허여도 날은 푸게.
예. 올겨울은 왜 이렇게 추운 거예요?
뭐야, 겨울에 뭐 그런 뭐 그것도 아니고.
아유, 작년에 이렇게 안 추웠던 것 같은데.
야, 안 춥긴 뭘 안 추워. 작년이 이래 더 추웠지.
아유, 추워요. 어제 보, 기름 나, 기름 두 통 갖다 넣었는데.
바람이 쌀.
다녀오세요.